현금이 필요하신 상황은 너무 많은 이유로 발생하는데요. 가장 많은 분들이 현금이 필요하신 경우는 급하게 돈이 빠져나가야 할 곳이 생겨나거나 급하게 현금을 사용하게 되어 생활비가 부족하신 상황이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만 기억하고 계신다면 언제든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 후에 급하게 돈이 필요하신 상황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방법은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정식 상품권 매입업체를 통하여 대판매하는 것인데요. 하지만 이 방법을 진행하실 때 한 가지 꼭 주의하셔야 하는 점이 있습니다. 바로 불법 업체를 이용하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이다 보니 불법 업체를 이용하게 되면 높은 수수료를 내거나 입금을 받지 못하는 사례가 빈번하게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반드시 정식으로 등록된 업체에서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무수히 많은 업체들이 생기면서 정식 등록 업체를 찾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인데요. 제가 오랫동안 이용 중인 365일 24시간 운영 중인 정식 등록 업체의 공식 홈페이지 링크 고정 댓글을 통해 남겨둘 테니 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문의 후에 현금 마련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